자, 이번에는 더불어민주연합 당선자 다섯 분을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백승아 당선자는 사상 최초로 교사에서 국회로 직행! 자, 사상 최초가 말이에요. 임광현 당선자는 국세청 최초로 여섯 번 조사국장에서 국회로 직행! <laughs> 인문학자 최초로 국회로 직행! <laughs> 서울의대 교수에서 최초로 국회로 직행! <laughs> 자, 우리 한창민 오래 걸렸어요. <laughs> 이십 몇 년 걸렸어요, 여기는. <laughs> 한창민 당선자는 한 이십, 한 사 년 걸렸어요. 이 유시민 작가한테 속아가지고 <laughs> 정치에 뛰어들어서 고생고생 하다가 마지막 당적이 정의당이었어요. 이십사 년 만에 당선 축하! <laughs> 김윤 당선자는 마지막 여론조사가 한 십 퍼센트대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당선 안 되는 거거든. 나 지금 교수직만 날아가고 <laughs> 백수가 되는 그런 아슬아슬한 상황이 막판에 있었죠. 네.
네.
<laughs> 만감이 교차하셨죠.
만감이 교차했고요. 그런데 이제 지지율이 바닥을 치면 지지자들이 결집을 해주시겠구나. 하여튼 올라갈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근데 저 말씀이 맞는 것이 제가 이제 조국 대표한테만 얘기했었어요. 조국 대표 창당하기 전에 마지막에 민주당을 찍는 전통적인 민주당 지지층이 있어요. 막판에 표가 나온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민주당 비례가 한 석이라도 더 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정청래 의원하고 그런 얘기를 마지막 했었는데 더불어민주연합이 똑같거나 한 석이라도 더 많을 것이다. 마지막에 영 점 몇 퍼센트 전광훈 목사 큰 역할을 했어요. <laughs> 전광훈 목사가 한 이 점 오 퍼센트 득표했거든요. 삼 퍼센트 안 되면 빼고 합산하는 거거든요. <laughs> 그래서 열세 석이냐 열네 석이냐 하다가 열네 석이 됐죠. 근데 십삼 번 임미애 당선자 안 될 줄 알고 우리 한창민. <laughs>
아, 임미애 당선자는 그냥 단순한 십삼 번이 아니라 이재명 대표가 지역주의를 극복하기 위해서 경북에 배정했던 전략 후보였거든요. 연합정치에 한 축이 무너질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
경북 전체를 대표해서 한 분을 십삼 번에다가 배정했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오랫동안 당직에서 헌신했던 십사 번 정을호 후보, 이분들까지는 그래도 어, 당선이 돼야지 민주당의 결단도 민주당 지지층들도 나름의 위안 얻을 수 있겠다 생각을 해서 뒤에 있는 좋은 후보들이 함께 의정활동을 이어갔으면 좋겠다. 이 바람이 마지막까지 컸었습니다. 저희가 삼십 번까지 순번이 있었는데요. 그 뒷순번들 당선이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자기 선거처럼 정말 마지막까지 우리 동료 의원 한 명을 더 보내기 위해서 너무 노력하셨거든요. 선거 끝나고 해단식을 하는데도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오셔서 민주당 당직자들과 관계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아, 그런 느낌으로 다들 감동을 했습니다.
어, 앞순위에서 뭔가 문제가 생길 때가 있어요. <laughs>
그걸 당직자 출신의 당선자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우리가 정권을 잡으면 입각해서 앞으로 쫙 밀어보내면 삼십 번까지 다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laughs> 저희가 해단식에서 다 빵 터졌었습니다.
자, 이번 총선의 결정적 순간 한번 얘기해 봅시다.
제가 어, 저는 저희 더불어민주연합 마지막 선거 유세 날이 결정적 순간이었다.
개인적으로든
그때 한창민 당선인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정말 삼십 번까지 다 나오셔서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 순간까지 열심히 해주시는 모습 볼 때 이게 연합정치구나. 이분들 뜻 다 담아 안고 국회로 가서 정말로 연합하는, 연대하는 정치, 국민의 목소리 대변하는 정치 하고 싶다.
하늘 옆에 손을 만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민들께서 만들어주시는 승리의 불빛으로 더불어민주당이 함께 밝혀가겠습니다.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여러분, 경제 폭망, 민생 파탄, 못 살겠다! 심판하자!
<laughs>
제가 이제 사적인 얘기를 거의 안 합니다. 강유정 미혼, 결혼, 이혼까지 다 검색에 있더라고요. 셋 중 하나 맞습니다. 네. 사적인 기억에 일단 먼저 떠오르는데, 어, 제가 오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부러웠어요. 아, 되게 기댈 데 있겠다. 저는 한창민 후보랑 이제 몇몇 상황들을 같이 다니면서, 아, 이게 오빠 있는 기분이구나를 느꼈어요. 네. 네. 네.
뭐야? 프로포즈야? <laughs>
사월 십일 날 겸공에 나와달라고 하는데, 사월 구일 날 아까 그 홍대 유세 마치면서 거의 쥐어짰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정말 나올 기력이 없는데 그날 투표하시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쥐어짜가지고 나왔는데 그때 한창민 후보가 조금 울컥하셨고, 그래서 제가 스튜디오에서는 잘 참았는데 밖에 나와서 되게 바보 같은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러니까 예쁘게 우는 게 아니라 막 확 터진 거예요. 그때도 한창민 후보가 너무 고마웠고 더불어민주연합에서 다들 서로한테 되게 힘을 받았어요. 위로를 받고 그런 순간들을 경험하면서 아, 이게 되게 중요한 자산이 되겠다. 그리고 마지막 출구조사 발표를 할 때 옆에 앉아 계셨는데 제가 처음 봤어요. 손이 떨리는 걸 제가 봤거든요.
이십 몇 년이잖아.
네.
<laughs>
제가 가장 걱정했던 것은 내가 마지막이 되면 안 되는데 이게 신경이 많이 쓰였습니다. 예.
아, 나까지는 되고. <laughs>
그래서 손을 달달달 떨고 계신 걸 제가 바로 옆에 이렇게 앉아서 봤는데 결과가 조국혁신당하고 십이, 십사 이렇게 맞춘 듯이 나왔었거든요. 정말 유권자는 현명하다라는 생각이 그 순간 들었었어요. 그런 순간들마다 한창민 오빠가 같이 생각이 나요. <laughs>
김윤 교수님도 마지막 조사까지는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 사모님이, 예.
네, 그렇죠. 네.
<laughs> 그 사이에는 뭐라고 안 하시던가요?
이제 지지율이 계속 떨어질 때 이제 아무래도 뭐 좀 힘이 빠지고 만감이 교차하고 생각이 복잡해지고 이러고 있는데요. 그 저희 집사람이 이제 저한테 그랬습니다. 당신 될 거야.
어.
걱정하지 마. 아, 선거하는 마지막 주 월요일이 사월 팔일이었는데요. 그 사월 팔일 날 아침까지 저희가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는 비급여 실손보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공약 발표를 했고요. 그 전에도 여러 개 공약 발표를 했는데 언론에서 다뤄주지를 않더라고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포기할까 그랬는데 된다고 하니 <laughs> 끝까지 열심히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어, 마지막 주말에 준비해서 월요일 날 발표를 했는데 그 공약은 언론에서 많이 다뤄주셨습니다. 그래서 최선을 다하니까 응답이 있다 그런 생각을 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어, 저희 집사람이 제가 꼭 된다고 그래서 됐거든요. 그래서 아, 앞으로도 저희 집사람 말을 잘 듣기로.
우리 한창민 당선자도 집에서 굉장히 좋아했을 것 같아요.
아, 저는 이제 반대가 심했어요. 다른 때는 한 번도 반대를 안 했었는데, 리더, 예.
아, 집에서. 그러니까 노무현 재단 일이나 열심히 해.
예, 마지막으로 한번 시도하고 안 되면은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여기까지다 마무리를 하고 싶다 해서 도전을 했는데 우여곡절을 거쳐서 연합, 예, 예, 일 년 동안도 굉장히 우여곡절이 많았었고,
우여곡절 많았죠. 한창민 당선자가 당선하게 된 것은 이재명 대표가 연동형을 선택했기 때문이에요.
제가 그 말씀을 드리려고 했습니다. 아까 이재명 대표가 저는 광주선언이라고 하거든요. 그 광주선언은 한국 정치사에서도 결정적인 순간으로 남을 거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존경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오월 영령 앞에서 국민과 국가를 그리고 민주주의를 생각합니다. 이번 총선에 적용할 비례 선출 제도가 논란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제삼의 길을 추진했습니다. 정권 심판과 역사의 전진에 동의하는 모든 세력과 함께 위성정당 반칙에 대응하면서 연동제 취지를 살리는 통합형 비례정당을 추진하겠습니다. 어떤 결정도 모두 저에게 책임이 있습니다. 민주개혁 세력의 총단결로 대한민국의 퇴행을 막고 총선 승리로 새로운 희망의 길을 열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모두가 반대했던 결정이에요. 최고위에서도 다 병립형으로 가자고 했고 의원들 대다수가 병립형으로 가자고 할 때였어요. 그때. 병립형으로 가도 어느 누구도 뭐라고 하지 않을 상황이었는데 마지막 순간에 본인이 결정해서 발표한 거예요. 그냥. 그 결정 위에 더불어민주연합도 탄생했고 조국혁신당도 그 토대 위에 탄생한 거예요. 그때는 미래를 볼 수가 없잖아요.
예, 그때 유일하게 미래를 본 게 저였습니다. <laughs> 그 결단이 어, 매우 중요한 결정적 순간이고, 또 그 결단에 이어서 조국 대표님이 민주당 왼편에서 대중적 진보 정치를 민주당과 함께 이끌어갈 그 견인선 역할에 대한 고민을 받아안고 조국혁신당을 창당하고 그 중요한 메시지를 제대로 관리했던 것도 결정적 순간 중에 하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음, 좋은 거 다 해버렸네. <laughs>
거시적인 말씀하셨으니까 미시적으로 말하자면 대파죠.
저도 시장을 많이 봐봐서 대파 팔백칠십오 원이면 그냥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모든 걸 포함하는 하나의 상징이 탄생한 거잖아요. 야, 민생을 모를 뿐만 아니라 관심도 없고 관심 없을 예정이네? 이걸 수습하는 과정 역시도 여기는 기대할 수가 없네. 아니, 이건 집단적이고 조직적인 몰이해와 무이해 덩어리였네? 라는 게 그 이후부터는 걷잡을 수 없었고 선관위까지 도와줬잖아요.
선관위가 마지막 도장을 찍었죠.
네, 대파 밈이 퍼지기 시작하면 이 밈은 우리 힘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대파 금지.
만들어진 판 위에서 좀 하나의 폭탄이 된 게 대파 아닌가 싶어요.
이게 또 하필 대파여가지고 쪽파라든가 양파라든가 어감이 그만큼 안 나왔을 텐데.
그만큼 저쪽 지지자들한테는 그게 되게, 예, 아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재명 대표님이 제일 잘하시지 않나요?
연설을 누가 제일 잘했어요?
<laughs>
비례 후보들 중에는.
저희는 어 잡을 수가 없어.
유세 현장에서 마이크를 잡을 수도 없고 말도 못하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주변에서 계속 그러는 거예요. 한창민 너 왜 선거운동하러 안 다녀?
맞아요.
아,
저희들은 마이크를 잡을 수도 없고요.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기자회견 형식으로 마이크 없이 하는 거고, 언론이 따라다니는 조국 혁신당 대표인 조국 교수님만 그게 가능하고 그게 보여진 거예요.
그렇죠. 기자들이 따라다니니까.
네네.
기자들이 앞에서 질문을 해야 답을 하고 기자회견 형식으로만 마이크 없이 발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조국 대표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도와준 거지.
네네. 맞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laughs> 맨날 뭐라고 하니까 기자들이 와서 한동훈이 뭐라고 했는데요?
질문이 계속 오니까.
하고 물어보면서 기회가 생긴 것이고 여기는 발언 기회가 없었던 거지.
그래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은 이재명 대표의 동선을 따라서 피케팅만 할 수 있었어요. 삼 번 피케팅을 들고 후보자들이 아무 말 없이 가만히 서가지고 <laughs> 몇 시간을 이렇게 서 있다가 이동하고 이동하고.
몇 시간 동안 서 있다.
그래서 저희들은 빨리 이 선거법도 바꿔야 된다.
선거법 고쳐야 돼, 진짜.
예, 법 자체가 후보들의 입을 다 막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네거티브 방식이라고 해서 이거, 이것은 절대 안 돼! 빼놓고는 다 허용하는 이런 선진 문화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의 후보들이 제대로 선거운동을 할 수 있도록 충분한 좀 기회를 주시면, 예, 다음에 또 제가 당선되지 않을까.
그렇죠. 예.
예, 결정적 순간 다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이번 선거를 처음 치르면서 이제 저에게 느껴졌던 의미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총선이 저에게는 경제 위기를 극복하라는 국민들의 메시지로 들렸습니다. 문제는 내수인데 고물가가 지금 소비 침체로 이어지고 자영업자 불황으로 이어지고 서민경제 악순환이 심화되고 있거든요. 서민경제를 살리고 그 중산층의 주머니를 채워주는 그런 정책을 정부가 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윤석열 정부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 부자 감세하면서 예를 들면은 법인세율 인하했는데 뭐 투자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나라 곳간만 지금 거덜이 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잘못된 조세 정의를 좀 바로 세우고 민생회복지원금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삭감된 취약계층, 사회적 약자 예산 복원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저 마지막으로 딱 한마디만 하고 싶어요. 제가 유세 다니면 더불어민주연합 그래서 대표가 누군데? 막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전데요? <laughs> 그러면 전 아무 누군지도 모르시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더불어민주연합 지지하고 마지막에 선택해 주신 것은 민주당이 합심해서 윤석열 정권 심판에 앞장서라는 그 준엄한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 간절함, 이 간절함과 초심 잊지 않고 정말 윤석열 정권 심판 선봉에 서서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 이 은혜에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
어, 잠시만요. 어, 한창민 티비라고 만들었거든요. 아.
티비 다 만들었어요?
정책 포럼을 우리 비례끼리 만들까. 왜냐하면 전문가 그룹이거든요. 이렇게 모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정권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티비도 하나 만들고, 백승아 티비, 임광현 티비, 강유정 티비, 한창민 티비, 김윤 티비 다 있는 거예요?
약간의 추진해 보겠습니다. 안 될 거예요. 네.
지금 집에 가서 만들어요. <laughs> 금요일 날 밤 열 시 기준으로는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